안녕하십니까. 양평 전원별장 TV입니다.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, 많은 분들이 별장으로 선호하는 지역이죠. 여기에 땅도 크고 주말 쉼터나 주말 별장으로 쓰기 좋은 그런 매물이 나왔습니다. 뷰가 탁 트여 있어요. 산을 받치고 있고요. 파쇄석을 깔아서 관리하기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석축 위에는 남의 땅인데 산에 표고나무 세웠습니다. 요거는 요번에 이제 새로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실컷 따먹었겠습니다. 이 산에서 알밤이 떨어지는데요. 산밤처럼 땡글땡글한 밤입니다. 요거는 삶아 먹거나 까서 밥에 넣어 먹으면 참 맛있죠. 토지는 402평. 연못이 참 좋네요. 저쪽에 녹광 쪽만 망을 대면 물고기를 키워 먹어도 되겠습니다. 야트막한 산인데 위에 샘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이쪽에 망 치워 놓은 데까지가 필제 경계고요. 여기는 주로 아로니아 등 나무를 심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한적하고 포근하고 유유자적 나그네같이 쉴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주차는 서너 대 가능하고요. 여기서 2차선 버스 정류장 300-400m, 면소재지 17분 정도, 서종 IC 20분 정도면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그런 곳이네요.
대문도 잘 되어 있어서요. 주말 쉼터로 쓰기에는 추가 비용은 거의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거기다 이 건물은 근생 건물이에요. 주택수 포함 안 되죠. 저쪽에 창고는 12평. 제가 안에를 안 보여드리지만 깔끔합니다. 창고로 쓰기에 충분하고요. 공방으로 써도 괜찮겠어요. 토지는 402평, 주택은 42평, 아까 창고는 12평, 이런 구조입니다. 이 공간 겨울에 난로 펴놓고 고구마도 구워 먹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차도 한잔 마시고, 위에는 다락 공간이 있는데요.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 겸 주방, 널찍한 편입니다. 단층 주택이라 든든하고 믿음직스럽습니다. 주방 사이즈는 활용하기 알맞은 사이즈고요. 주방 왼쪽으로 한 4평 공간 되겠습니다. 여기서의 view도 참 좋아요. 등기 외평수로 보입니다. 화장실 리모델링해서 말끔합니다. 지금 화장실 뒤쪽으로도 아까 소개 안 했지만 조그만 한 4평 정도의 창고가 있습니다.
이쪽에 방, 보통 사이즈, 여기 화장실, 맞은편 쪽으로 붙박이 깔끔하게 시공된 방. 이렇게 방 2개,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. 경기도 양평군 서종에 강을 바라보는 view는 아니지만 산을 좋아하는 분, 포근하고 안락한 곳을 좋아하는 분, 깨끗한 공기, 이런 연못, 이런 곳에서 힐링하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감사합니다. 양평 전원별장 TV였습니다.